네, 안녕하세요. 저 오늘 저게 오늘 제가 동생 생일 선물 샀어요. 요거 어쨌든 오늘 생일 선물 샀고요. 이번엔 제가 동, 동생 이제 했으니 부모님 어, 생신 선물을 사러 가려고요. 근데 오늘 제가 처음 오늘 무슨 오늘 무슨 날인지 몰랐어요. 아, 아는 분께서 뭐 얘기해서 어쨌든 그래서 원래 피씨방 가서 영상을 찍으려 했거든요. 근데 오늘 서생활 컨텐츠 너무 안 돼요 갑자기. 네. 아, 어, 제가 오늘 집에서 많이 떨어진 곳에 왔어요. 네. 제가 많이 떨어진 곳에서 왔기 때문에 네. 제 이름 환경이 아니고요. 네. 그냥 유튜브 닉네임이에요. 네. 진짜 이름 밝힐 의향 있긴 있어요. 캠방 할 때만. 제가 한 캠방 할 때는 좀 많이 컸을 거예요, 아마. 키도 그렇고 뭐 뭐든 그렇듯. 지금 현재 제 키가 백육십구 점 되거든요. 네. 그리고 저한테 선물이나 택배 보내실 분들은 제 친구 집 이렇게 주소 알려드릴 테니까 아, 그쪽으로 택배 주세요. 그냥 택배 말고 직접 거래, 직접으로 오시면요 많이 곤란하거든요. 많이 상황이 상황이 곤란하니까 택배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휴. 그리고 다음에 제가 한 개 특집을 준비하고 있어요. 아하, 네. 특집을 준비 중이기 때문에 어, 좀 그렇고요. 그리고 제가 제가 어디 사는지 그런 거 좀 묻지 마세요. 무슨도 아니고 씨. 제가 제가 그, 그 글 삭제하라 해서 삭제 삭제했거든요, 그분께서. 그리고 제가 기록까지 다 삭제해버렸어요. 삭, 삭, 삭제. 어쨌든. 그런데 <laughs> 제발 묻지 마세요. 그거 알아서 뭐하게요. 아휴. 다음에 제가 방송으로 목소리 톤 제가 다음 방송으로 친구 집 근처 집 그러니까 내가 좋은 데 알려드리니까 봐주세요. 네, 친구 학원 다가가네요. 친구 학원. 저, 어, 이쪽. <coughs> 어, 네, 이번 영상 여기 끝이고요. 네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네.